부아찌 크루미는 100m를 전문으로 하는 자메이카 단거리 선수입니다. 그는 현재 2004년생이며 올해 3월 29일 자메이카 킹스톤에서 열린 그레이스 케네디 선수권 육상대회 남자 100m 부분에서 9초 99의 기록을 띄어 그 어떤 자메이카 단거리 선수도 달성하지 못한 주니어 시절 100m에서 10초 미만으로 달린 최초의 자메이카 선수이자 육상 역사상 세 번째 선수가 되었습니다. 작은 키로 빠른 피치와 순발력에서 강점을 보이고 있으며 작년 U20 세계 신기록 보유자 테보고 선수에게 굴욕을 맛봤던 계기로 인하여 더욱 열심히 훈련하였고 시즌 초부터 9초대를 진입하여 2023년 세계에서 가장 빠른 선수가 되었습니다. 라이벌로 생각하는 테보고 선수와의 대결에서 작년에 맛봤던 굴욕을 선사해 줄지 다시 한번 굴욕을 당할지 기대가 됩니다.